화요일인데 황혼의 브랜드 안 합니까? 브랜드가 요새 좀 거시기 합니다. 럭붕이로 존나 패자. 오케이. 럭붕이로 존나 패도록 할게요. 그 프로그램의 애니비 아세요? 제 럭스는 무상성입니다.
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.
길을 밝혀보죠. 쿨감 고다고. 이거 이기면은 그냥 이기지.
영예를 못 받는 당신 이번엔 가능하려나? 영예당 5,000원.
오케이, 명예당 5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명예당 깔끔하게 명예 두 개만 받자. 많은 거 안 바래. 단 두 개만. 제로의 영역.
잠이 안 오네요. 미션 5,000원 추가해봅니다.
그냥 주셔도 잠이 잘 올 겁니다. 그냥 주시면. 고마워요. 명예당 나는 대머리가 잘못. 이거나 먹어. 와, 얘네 왜 안 가냐? 람머스 온다. 쳐야지 이거. 1렙인데 걸어? 무식한데? 예전만큼 날 먹으면 안 될 거야. 이건 뭐냐 이건? 야, 도발 없어? 도발이 없네. <laughs> 전멸 뭐야 근데.
서폿에서 원딜이 하도 지룰해서 정글로 포지션 변경했더니 전라인 지룰하네. 롤 못해먹겠어. 그냥 젤리님 방송이나 볼래?
버러지 컷. 그래. 전멸 빼자. 뭐야. 아, 2레벨이네. 야, 정글 돌아! 3레벨이잖아. <laughs> 톡톡 뭐야. 아니, 놀래라. 도발 있는 줄 알고 호응할 준비했는데. <laughs> 싸대기도 뭐 좋아요. 맞으렴. 거러지 컷. 야, 너 왜 2렙이야? 아니, 뭐야. 너 정글 안 돌아? 채팅은 좋은데. 너 왜 아직 2렙이니? 이번에도 평타치러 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쉣. 상체 망한다. 빨리 끝내야 돼. 불안해. 늦었다. 인정? 이러면 호감도 올리는 거죠. 어? 듣고 보니까 그렇네? 럭스 Q 맞춰 잡았잖아? 상기시키세요. 어? 아, 그렇네? 명예 하나. <laughs> No. 더블 속박권 비기. 아, 잠깐. <laughs> 야, 람보 게임 잘하는데. 야, 나 람보 줘야겠다. 이렇게 잘 오냐? 람머스 형님, 호응 제가 오지게 했습니다. 이 사실을 잊지 말아주십시오. 이 몸을 바쳐 호응했습니다. 상기시켜줘. 듣고 보니까 그렇네. 럭스가 호응 자리 잡았다. 더블 속박권 얻었어.
한 번 더? 어? 야, 무식하게. <laughs> 야, 열받겠다. 아무것도 못하네. 캐틀 그냥 손가락 빨고 있어야 돼. 싸우면 안 되는데. 됐다. 싸웠다. 오, no! 탑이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이거 놈도 알겠죠? 자신들의 운명을. 하지만 알아도 못 막아요. 알아도 못 막습니다. 게롱디가 팬텀! 큰일났다. 카이사 올라가면 다 죽일 거야. 말이 제일 쉬워, 말이. 맞아라! 아, 역겨운 에칼리. 멍청한 말 잡아야 돼. 근육 파괴술. 그렇지. 어? 갤럭시가 팬텀! 유성권. 베리야. 못 뛰어. 아, 람모야 게임 좀 잘 푼다. 투수급인데? 말을 어떻게 이렇게 키웠어. 박각하는 사람인데. 맞추고 유성권. 평타, 점화, W. 직하게 들어가. 러직 끝! 가자 이제. 피 좀 할게요. 젤리의 럭궁이 맞추고 배리어 치고 한 번 더 주고. 궁 있니? 으아! 몰라 짱세다. 아니 몰라 짱세네. 헤카림! 어이 뭐야, 철괴 람머스. 으아! 마나 없다, 마나 없다. 요요요요요요요 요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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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나 죽었어. 야, 너무 너무 세 저거. 야! 으아, 너무 세. 말이 저거. 아니 말이 이거 너무 센데? 응? 팬텀 로지컷. 이게 바로 내 럭궁이다. 알았나? 버러지 컷. 그대로 싹 다자. 말만 조심해. 말. 이제 올 때 됐어. 항상 뒤늦게 나와. 배트맨 마냥. 잡아야 된다. 궁 쓰겠죠? 카이사한테? 그럼 배리어 줘요. 그래도 죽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거 알아서 뒤져야 되네. 말이 너무 센데? 헤카림이 너무 말이 안 되게 지금 너무 세. 좋아. 여기 뒤를 봐. 버러지. 아이고 씨. 버러지. 뒤를 봐. 절대 마크, 절대 마크. 절대 마크 배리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절대 살린다. 절대. 배리어 계속 줘. 절대 살려. 예! 죽어라! 와! 배리어 절대 안 죽어. 말 졸래 잘한다. 뭐해, 뭐해 이 새끼 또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앞라인 쓰란 말이야 세붕아. 버러지커. 됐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? 고생했어? 이러면은 저 럭스가 잘하는데 명예를 아직까지 잘 못 받았다고? 듣고 보니 줘야겠네? 글이 되는 거죠. 전 람머스 주겠습니다. 과연! 어? 어? 뭐라? <laughs> 안 돼. 원딜은 나 좀 주면 안 된대. <laughs> 람머스 형은 나 줘도 되잖아. 왜 안 줘? 람머스 형은 니는 왜 나 안 줬냐? 응? 너는? 난 람머스 줬는데?
어? 어? 나 0표인데? 나 줬대. 어? 버그는 클라 버그인가? 오류래. 어쩐지 어쩐지. 고마워. 이거 한 표 인정하십니까? 고생했어. 이거 클라 오류래. 어쩐지 0표 말이 안 됐거든. 제접을 하라고요? 제접하면 보여요? 제접하면 해볼게. 전판 명예 보여줍니다. 그래? 아, 어쩐지. 아, 원딜까지 안 줄 리가 없었어. 언제까지? 아, 다음 판 돌리면 전판 떴다 그래요? 진짜 0표 아니겠지? 응? 구라야? 어디서 보죠? 사용자 설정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바로 떠. 아, 그래? 진짜? 오! 아! 나오면 뜬다 이거죠? 그 미션 거신 분 <laughs> 한 표 줬대요. 버그라서 이거 안 뜨는데 이거. 버그라서 안 뜨는데 이거. 솔직히. <laughs> 왜 안 떠? 왜 안 떠? 왜 안 떠? 진짜 칼사도 안 준 거야? 야, 오피치다 그런데 명예 안 떠요? 와, 군중제어도 좋았는데 람머가 잘하긴 했어. 지금 이런 분도 있을 거야. 어느 정도까지 하면은 어? 람머스가 왜 몰표지? 럭스가 받아야 되는데. 이런 분도 있을 겁니다. 없어요? 없어? 한두 명 있을 텐데? 듣고 보니까 그냥 역겨워요. 그래? 하, 아쉽다. 뭐 다음에 명예 받으면 되죠? 아이고 아이고, 그래도 우리 마음속 명예라면서, 아, 넥트 레미님께서, 아, 만원.
닥터라메님이 젤리에게 명예 한 표. 내가 줄게.
아, 너무나 고맙습니다. 동물들이라 못 눌렀나봐요. 고맙습니다. 만난 거 배불리 먹고 배 가득 채워가지고 방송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미션 거신 분들 <clears throat> 고맙습니다.